일곱 시 십 분 정도 안에는 도착을 하셔서 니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. 뭔지 알아? 책상 못 바꿔. 수험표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. 뭐를 바꾼다? 의자를 바꿔야 돼. 시험 전날 밤 늦게까지도 괜찮아요. 연락하세요. 알겠니? 그리고 아, 진짜 너무 떨릴 것 같다. 선생님 와주세요. 내가 간 적 있습니다. 아, 진짜요. 간 적 있어요. 알겠어? 그래서 기도 같은 거 해주고 막 그랬었어. 알겠니? 평소, 선생님 평상시에 기도 안 하기 때문에 가끔 하는 기도는 되게 잘 들어주지 않을까? <laughs> 그치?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, 어, 이런 적도 있었어. 새벽 네 시 반에 아직, 아직까지도 못 잤습니다. 이렇게 얘기가 그냥 왔어요. 나 죽고 싶다고. 어, 그래서 선생님도 깜짝 놀랐지. 그래서 다섯 시에 원래 내가 일어나거든. 다섯 시에 괜찮다고. 보는 애도 또 바로 이것도 한숨도 못 자고 수능 봤어. 근데 걔는 결국 재수했어. 결국 재수하긴 했었는데, 어, 진짜로 긴장감 때문에 아예 잠을 못 잘 때가 좀 있습니다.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되겠고, 지금부터 자는 시간을요, 어, 열 시 반이면 잘 준비하시고요. 열한 시 정도에는 눕길 바랍니다. 선생님, 그러면 너무 막, 너무 일찍 자는 것 같아요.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아니야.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에 일어나면 누워있는 시간 똑같아요. 그러니까, 어, 체력이 좀 떨어졌다? 거기서 한 시간 더 자는 거지. 그치? 자, 이제 적어도 여섯 시 반 안에는 일어나줘야 되겠고, 이제 마지막 주간 들어가면요, 다섯 시 오십 분에는 일어나십시오. 그러니까 어차피 일어날 거잖아. 그치? 그리고 미리 얘기할게. 어, 시험장에 가셔가지고요. 내가 얘-, 어, 일곱 시 십 분 정도 안에는 도착을 하셔서 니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. 뭔지 알아? 책상 못 바꿔. 수험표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. 뭐를 바꾼다? 의자를 바꿔야 돼. 의자, 의자 높낮이가 봐봐. 내 책상이 보통 명치잖아. 그치? 이렇게 명치, 이제 이게 앉으면은 내 책상 높이가 명치야. 자, 봐봐. 지금 너희들 책상 높이야. 니들 책상 높이가 이게 맞잖아. 내가 자연스럽게 느끼는 높이인데 의자가 너무 큰 의자가 있어. 요래 돼 있다니까? 내 배꼽에 책상 높이가 있어요. 그럼 이러고 봐야 돼. 목 디스크 와요. 아니면 의자가 너무 낮은 게 있어. 그러면 책상이 가슴에 있다고. 그러면 안 돼요. 명치사에 있어야 돼. 의자 바꿔, 의자 가서 조용히 바꾸세요. 알겠니? 뭐, 뭐 감독관 부를 것도 없어. 그냥 니들 가서 바꿔. 그리고 제일 그 다음에 또 생각나는 대로 덜컹덜컹 거릴 수 있어. 종이 같은 거 찢어가지고요. 어, 연습지 같은 거 해서 딱 넣어 놓으세요. 알겠니? 그렇게 하면 되겠고, 마실 물 놓는 위치를 선생님 생각에는, 어, 책상 밑에다가 바닥에다 놓는 게 좋은데, 어, 자꾸 이게 손 뻗어서 먹어야 돼요. 야씨, 그러지 말고 먹고 시작해. 그리고 툭 쳐가지고 애들 다 놀래키지 말고. 그거 진짜 공공의적대. 알겠어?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또 지금도 생각나는 거야. 요즘에는 다 천장에 히터가 다 잘 돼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었어. 옛날에 시일이 오래됐는데 좀 구식 학교에서 라디에이터 그릴이 벽가에 있는 거야. 근데 걔가 벽면줄에 일렬에 딱 걸렸거든요. 열기가 계속 온다는 거야. 자, 대비해줄게.
일반적인 수건은 요만하잖아. 근데 비치타올 같은 거 있죠. 큰 거 있죠. 그거를 두 개를 가져가세요. 알겠지? 아니면 비치타올 하나랑 수건 하나, 아니면 수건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가져가세요. 하나는 점심 먹고 세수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야. 그때 닦고 그냥 넣어야 돼. 알겠니? 뭐 여기다 말릴 거예요? 아니잖아. 그럼 수건 두 개는 뭐 한다? 그날 되게 추워. 나무판 의자야. 알겠어? 어, 엉덩이가 좀 따뜻해야 되겠지? 수건을 반 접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엉덩이에다 방석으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래도 추울 때가 있어. 엉덩이 방석 하나, 그리고 무릎 담요용 수건 하나. 이러면 딱 좋아요. 괜찮아. 이렇게 하고 뭐 얇은 옷으로 하나씩 벗는다 이런 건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 같고, 그렇게 하시고 꼭 저 뭐야 마킹 펜 같은 거, 야 마킹 펜도 주냐? 컴싸? 아, 오케이. 어, 다 주는구나. 오케이. 자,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가시면 되겠고, 시계 같은 것도 놓는 위치 같은 거, 어, 이제 헷갈리지 않게 보시고, 모의고사 용지 넘기다가 툭 칠 수 있어요. 알겠어? 그런 것도 잘 해. 그렇게 하면 되겠고, 귀마개를 여러분들 가져가고 싶다. 보여주고 이제 낀다며. 그치? 꼭 한 세트 가져가십니까? 왜 그러세요? 다섯 세트입니다. 왜 다섯 세트일까요? 옆에 친구가 달라고 때가 있어. 미친놈들 많아. <laughs> 가면 또라이 짓 하는 애들 많아. 빌런들 많아. 알겠어? 빌런들 많고, 야 친구야 제발 하나만 줘 이래. <laughs> 안 줄 수 없잖아. 다섯 개 가져가. 하나 압착을 해서 이제 쉬는 시간 좀 빼야 되잖아. 근데 그 압착력이 이 교시 때 다시 압착 안 들어오잖아. 새 거 다시 넣어야 돼. 알겠니? 그리고 주황색 말고 야광색 압착력이 좀 더 좋은 것도 미리 한번 껴봐. 끼는 게 안 좋다는 애들도 많아. 잠수할 때 그 고 느낌이 나서 싫대. 어, 그럼 빼야 돼. 근데 옆에 애가 애최 정도 하는 거는 감수할 수 있어야 돼. 알겠어? 내 집중력이 확실하다. 그럼 안 껴도 돼. 근데 조금만 삐끗하면 내가 영향받는다. 그럼 끼시는 게 좋습니다. 자기 페이스에 따라 가십시오. 알겠니? 그렇게 여러분 보시면 되겠고, 뭐 진짜 별다른 것도 많아 정말로. 그래서 신발 같은 거 편하게 신고 가고 싶다면은요, 그런 신발도 좀 여러분들 준비하시면 되겠고, 별다른 거 없어요. 알겠지? 그렇게 해서 어, 선생님 생각에는 그 저 시험장 내에 제일 먼저 도착하셔가지고요, 그냥 눈을 감고 가장 편안하게 여러분들 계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예열지문 너무 너무 먼저 빨리 때리지 말고 십오 분 전이나 이십 분 전에 때리시면 됩니다. 알겠니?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능은 일 교시 국어 팔십 분이랑요, 이 교시 수학 백 분, 백팔십 분이야. 지금서부터 너희들이 조금 더 신경 써서 노력하는 게 되게 좋겠는 게 뭐냐면, 일 교시 팔십 분, 이 교시가 백팔십 분이니까 백팔십 분 풀타임 집중력 세 시간 정도 연습은 하셔야 돼요. 연습 단계에서 세 시간 반 정도는 풀 집중이 나와줘야 돼. 알겠니? 그러니까 아침 먹고 점심 먹을 때까지 일어나지 말아봐. 그냥 백 퍼센트 집중력 가봐. 점심 먹고 좀 푹 쉬어. 공부 시작했어? 저녁까지 일어나지 말고 뿍 이게 쭉 한번 밀어붙이세요. 알겠어? 풀타임, 완전 풀 집중력을 한번 해보라는 뜻이야. 알겠니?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, 허리 아픈 문제나 이제 허리 디스크 있는 학생들이 있어. 얇은 복대 같은 거 있어. 그거 차고 가세요. 괜찮아. 알겠니? 그렇게 여러분들 하고 가시면 되겠고, 어, 따뜻한 물 같은 거 보온병에 가져가는 건 당연히 알 거고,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. 괜찮습니다. 알겠어? 평상시에 잘 먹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너무 많이 먹지 말고, 중요한 거, 아침 먹고 여학생들 있지만 어, 얘기할 수밖에 없어. 선생으로서. 어, 여학생 남학생 다 잘 들어. 아침 먹고 화장실 가서 큰 볼일 해결하는 문제. 그 타이밍 조절해야 돼요. 아침에 해야 돼. 뭐 오후나 저 저녁? 그러다 신호 일찍 오면 끝난 거야. 알겠어? 요런 것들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면 되겠고, 평상시에 편하고 좋았던 거 하시고요. 새로운 짓 하지 마세요. 알겠어? 그냥, 그냥 해. 그냥 해. 자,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요렇게 가면 될 것 같고, 자, 괜찮아. 그리고 선생님이 꼭 이런 말씀도 좀 드릴게요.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 싶냐면, 어, 들어갈 때 되게 추울 거야. 알겠지? 굉장히 추워. 어, 그냥 얘기할게. 뭐 잘 될 거야, 뭐 잘할 수 있어. 그렇게 별 도움 안 되는 말 다 필요 없고요. 그냥 각오하고 가. 선생님, 수능날 당일날 얼마나 떨려요? 전날에도 미친 듯이 떨려요. 그냥 죽을 것 같아요. 알겠어? 전날 공부하지 마. 예비 소집일 갔다가 그 아는 학교면 갈 필요 없는데 처음 보는 학교면 쓱 갔다 오세요. 아, 그 정도구나. 요 정도. 어차피 일찍 출발할 거거든요. 알겠어? 잘 도착할 거니까 하면 되겠고, 아, 그렇구나 라고 본 다음에 보고 오시고, 어, 낮잠을 너무 깊게 자지 마시고요. 십오 분 정도 낮잠은 괜찮아. 눈을 감고 가만히 있거나 조금 공원 같은 데 좀 걸으십시오. 전날에 예비 소집 갔다 와서 좀 걸으세요. 좀 보고 싶은 게 있어? 막 갖고 다니지 마. 사진 찍어. 그 페이지 사진 찍어서 보고 싶으면 그때 스마트폰으로 그때 봐. 괜찮아. 편안하게 걸으면서 뭘 해야 될지는 뇌가 다 알고 있어요. 알겠어? 편안하게 가시고요. 어, 전화기는 꺼놓는 게 좋고요. 멀티탭 다 꺼놓는 게 좋습니다. 알겠어? 꼭 새벽 한 시에 시험 잘 봐. 죽여버리겠다. <laughs> 알겠지? 자, 그런 거 여러분들 싹 다 차단하시고요. 아침에 갈 때, 음, 정말로 부모님한테 감사합니다. 이 말 한마디 하고 가. 알겠지? 어, 그리고 감사하다 말은 니들이 꼭 해야 돼. 근데 가면서 부모님을 삭제하세요. 시험장에서는 불효자로 시험 봐야 돼. 모르는 문제 하나 나오잖아. 와, 막 이러면서 막 엄마 생각나고 그동안 쓴 학원비 생각하고 막 부모님 막 내 주변에 기대를 거는, 아니 아니 아니야. 시험장에선 진짜 이기적으로 나만 좀 생각해야 돼. 불효자가 되라. 무슨 말이다? 주변 사람들 기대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지금 이거 집중 못해서 막 벌벌벌 떨고 막 눈물 터지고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모든 정답 근거 어디 안에 있다? 시험장에 다 있다고. 심호흡하고 다시 봐. 자, 잠깐 흔들릴 때 있어. 눈빛이 살짝 흔들릴 때가 있어. 어? 내가 흔들린다? 자, 선생님이 이 초를 세줄게. 눈을 감고 내가 이 초를 세볼게. 자, 똑, 딱, 똑, 딱. 생각보다 이 초 긴 시간이야. 심호흡 딱 하면서 모든 정답 근거 시험장에 있다. 내가 하나 써놓잖아. 다시 한번 심호흡하고 다시 읽어봐봐. 보여요. 알겠니? 걱정하지 말고 주변 기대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야 돼. 선생님도 예전에 몇 번 얘기했었었지. 초임 강사 시절 때는 열심히 가르쳤잖아. 얼마나 열정적으로 했냐. 너희들 잘 봤으면 좋겠던 마음에 야, 씨, 이 정도 가르쳤으니까 다 맞아와 막 이랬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딱 하나 틀린 애가 그 어려웠던 국어에서 하나 틀린 애가 다 못 맞아서 나한테 전화를 못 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나도 아닌 것 같아서 바꿨어요. 한두 개 틀린다 생각해야 돼.
알겠어? 내가 예상한 점수보다 하나 두 개 더 틀릴 수 있다. 괜찮다 하고 가야 편하게 다 맞아와요. 알겠지? 괜찮아. 내가 푼 것은 뭐다? 다 맞는다. 내가 푼 것은 다 맞는다. 그리고 시간이 부족하면은 어떻게 문항수 조절하는지 알겠죠? 이제 이렇게 알려줬습니다. 그렇게 하면 되겠고, 수능시험 끝난 날 여러분들 어 진짜로 정문 앞에 부모님 몇백 명이 거의 운집해 있습니다. 알겠지? 정말 수고 많았다 하면서 여러분들 어 많이 안아주고 막 그럴 텐데 진짜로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잖아. 그치? 정말 홀가분하게 모든 걸 다 쏟아내고 여러분들 웃으면서 여러분들 부모님 보시게 될 겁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정말로 그 부모님이 물어볼 거야. 진짜 수고했다 우리 아들, 수고했다 우리 딸, 이렇게 얘기할 텐데 그때 의젓하게 바로 성숙한 모습으로 보답하세요. 뭐, 뭐 먹고 싶니? 그러면은 엄마 나 뭐 먹고 싶어 막 맨날 똑같은 짓 하지 말고 이제는 성숙한 단계로 간 거야. 진짜 부모님이 너희들 자식으로 나와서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이유 없이 정말로 조건 없는 모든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. 알겠어? 너희들은 조금 부족하다 생각할 수 있고 불평할 수도 있어. 하지만 그렇지 않아. 부모님은 해주고 싶은 걸 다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수능까지 안전하게 잘 치렀죠? 그러면 그날 저녁에 부모님이 그럴 거야. 뭐 먹고 싶어? 뭐 먹고 싶으면 가자. 그러면은요, 의젓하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야 돼. 엄마, 아빠, 오늘만큼은 오늘 엄마 아빠가 드시고 싶은 거 그거 먹고 가자. 그거 먹었으면 좋겠다. 그렇게 얘기하세요. 그리고 이제 엄마 아빠보다도 어머니 아버지란 표현도 이제는 여러분들 쓸 수 있는 나이가 된 겁니다. 알겠니? 그래서 정말로 부모님에게 감사한 마음 갖고 있어야 돼요. 알겠지? 시험 볼 때는 다 잊어버리고 정말 한두 개 그냥 틀린다 생각하시고요. 시험 끝나면은요, 진짜 정말 그동안 잘 해왔음에 감사하면서 스스로를 대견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된다. 알겠지? 꼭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. 그래서 어, 정말로 감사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끝까지 준비합시다.